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중고차 여행입니다. 오늘 제가 기가 막힌 차량을 가지고 나왔어요. 렉스턴 스포츠 칸입니다. 디젤 2.2 4륜의 프로페셔널 X입니다. 2019년 5월 달에 등록한 19년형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56,000km입니다. 사고 전혀 없는 완벽한 무사고 차량이고 1인 소유 차량이에요. 전 차주분이 캠핑 다니실 때만 가끔 사용하셔가지고 차 상태 너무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외관상 흠집이나 문콕 하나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좋고 주행 성능 끝내줘요. 미세 누유도 없고 부식 같은 거 찾아볼 수 없습니다. 주행 중에 잡소리나 이질감 이런 거 전혀 느낄 수 없을 정도로 너무 깨끗하고 엔진 상태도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우리 중고차 여행에서 top pick으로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이 차량 구입하시면 중고차에 대한 스트레스 전혀 받지